심혈관조영술 및 관상동맥 중재술 검사 전후 주의사항. 검사 전 주의사항으로는 오전 검사 예정이면 자정부터 금식하고 오후 검사 예정이면 아침 식사 후 금식합니다. 금식을 유지하는 동안에는 물과 음료수도 마시지 않도록 합니다. 아스피린을 포함한 복용 중인 약물 모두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고 오전 검사 시에 당뇨약 복용과 인슐린 투약은 금지되며 오후 검사 시에는 당뇨약 포함 모든 약물은 복용 가능합니다. 반드시 보호자 한 분이 동행해 주시고 보통 입원 전에 의료진의 설명을 듣고 동의서를 작성하지만 경우에 따라 검사 직전 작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조영제 부작용 경험이 있는 환자는 꼭 의료진에게 알리도록 합니다. 손톱 매니큐어, 젤네일, 렌즈, 반지, 목걸이, 피어싱 등은 제거 후 입원하고 입원하면 속옷을 모두 벗은 상태에서 환의만 입고 대기합니다. 검사 전 상태를 알기 위해 혈액검사, 심전도, 흉부 X선, 심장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고 응급 상황에 빠르게 처치할 수 있도록 팔에 혈관 주사를 유지합니다. 검사실 출발 직전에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고 신체 노출을 최소화하는 심혈관 조영술 전용 속옷을 입고 조영제 부작용 예방약물 투약 후 이송 직원, 보호자와 함께 이동차에 누워서 심혈관 조영술실로 이동합니다. 오전 검사는 오전 7시 30분에 입원해서 준비하고 8시 30분에서 12시 사이에 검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후 검사는 오전 10시에 입원해서 준비하고 오후 1시에서 5시 사이에 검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검사가 진행되지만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검사 소요 시간이 달라 정확한 검사 예정 시간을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검사 소요 시간은 심혈관 조영술만 시행한 경우 30분 전후로 소요되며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30분에서 1시간 반가량 소요됩니다. 시술 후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입원실이 치료실, 심혈관 집중치료실, 중환자실로 각각 변경될 수 있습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으로는 손목 혈관으로 검사 후 2시간에서 4시간 동안 손목 지혈대를 유지하며 안정합니다. 시술한 팔로 힘을 쓰거나 무거운 짐을 들지 않도록 하고 손목을 움직여서 지혈대가 헐거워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리 혈관으로 심혈관 조영술만 시행한 경우에는 4시간, 스텐트 삽입술까지 시행한 경우는 상태에 따라 시술 부위 지혈을 위해 8시간에서 10시간 이상 침상 안정시간이 연장됩니다. 시술한 다리는 도관 제거 후 완전히 지혈될 때까지 구부리지 않고 화장실 이동도 제한됩니다. 다리 혈관으로 검사한 경우 시술 부위의 출혈과 혈종 예방을 위해 걷거나 앉거나 옆으로 돌아누워 지혈 중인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검사 종료 후 금식이 해제되면 조영제 배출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고 가슴 불편감이나 통증, 호흡곤란이 발생하거나 시술 부위에 저리고 참기 힘든 통증이 지속되면 담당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심혈관 조영술만 시행한 경우에는 6시간 이상 경과 관찰 후 퇴원하고 스텐트 삽입술까지 시행한 경우 1박 이상 경과 관찰 후 퇴원합니다. 퇴원 후 샤워는 다음 날부터 가능하지만 통목욕은 5일 이내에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특히 온도 변화가 심한 한증막, 냉탕 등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시술한 쪽 손목을 걷거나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행동은 하지 않고 3kg 이상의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무리한 운동도 일주일 이내에 하지 않습니다. 시술 부위에 부착된 테이프는 다음날 제거합니다. 퇴원 후 심장약은 정해진 용법대로 잊지 않고 복용합니다. 30분 이상 지속되는 극심한 흉통 발생 시 급성 심근경색 의심 증상이므로 119로 연락하도록 합니다. 그 밖에 운동, 생활습관 관리는 외래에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담당 교수님과 상의하도록 합니다. 경희의료원의 모든 직원들은 여러분의 안전한 검사와 시술 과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